안녕하세요. 거북이와 함께하는 타로 원서강독 제십팔 장 데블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도는 이백칠십이 페이지 맨 마지막 문단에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제 인간이 어떤 에덴 동산이라고 상징될 수 있는 그런 무의식적인 세계에서 어 이제 쫓겨나서 의식적인 진화를 하면서 어쨌든 음 뭔가 아 이제 기존의 질서를 깨트려야 하는 상황이 계속 나오잖아요. 그때마다 죄책감을 갖게 된다라는 이 죄책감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예, 굉장히 중요한 지금 개념이 이, 이번 시간까지도 계속될 겁니다. 예, 이 죄책감에 대한 이야기로 어, 이제 이어지는 거예요. To put some of these ideas into broader psychological terms. 자, 이러한 생각 중에 이제 일, 일부를 broader psychological terms 하면 더 넓은 심리학적인 그런 용어로 이제 표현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심리학적인 용어로 표현을 해보자면은 any break away from the original unconscious identity with the self. 그러니까 어, original unconscious identity니까는 그 원래는 원래는 어떤 무의식적인 정체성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뭐하고 with the self, 이 self라는 것과 무의식적으로 이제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일치, 아, 내가 셀프야 라는 어떤 그런 identity를 갖고 있었겠죠. 예, 그 셀프에 대해서 무의식적인 아이디, identity를 갖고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any break, 뭐든지 우리가 이제 벗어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무의식적인 거에서는. 그러니까 의식적인 걸로 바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무의식적인 identity에서 뭐든 break away 하는 거죠. 예, 거기에서 이제 뭘 벗어나려고 하는 거는 involves feelings of guilt. 죄책감을 수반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심리학적 용어로 이걸 정리를 하면 바로 요게 됩니다. Yet, 그러나 if we are to move on toward a conscious relationship with the self, 우리가 그 무의식적인 identity에서 벗어나서 지금 여기는 이제 conscious relationship이 됐죠. 예, 우리의 그 셀프와 의식적인 관계를 향해 나아가려고 하는데 그때 예, and absorb the guilt. 그러려면은 must make this break. 이 브레이크 있잖아요. 이 단절을 만들어야만 하고 and absorb the guilt. 그 죄책감을 뭐예요? absorb 하면은 흡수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죄책감도 삼켜내야 된다라는 거죠. 예. 받아들여야죠. 그 죄책감을 견뎌내야죠. 어. 그래야지 암튼간에 의식화가 될 거 아니에요.
Paradoxically, 역설적이게도 one is driven by the self. 우리는 <laughs> 우리를 안내해 주는 게 누구라는 거예요? 셀프죠. 예, 셀프의 안내를 받아서 지금 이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셀프라는 자식이 참 웃기죠. 예, 정말 이 참나는 뭘까요? 예, 이 참나는 결국 무의식적으로도 연결이 돼 있었는데 그 무의식적인 연결을 끊고 의식적으로 자신과 다시 연결이 되라 라는 지령을 우리에게 내렸고 우리는 지금 그 길을 가고 있는 거죠. 이 셀프의 인도를 받아서. 예. 그래서 우리는 이 셀프의 예, 안내를 받는데 어, 어떤 안내를 받냐면은 to move away from this original identification. 이 원래의 동일시를 단절을 하고 거기서 떠나버리고 in order to establish a reunion with the self. 셀프와 재결합을 하라는 거죠. 예. 예전에 그 무의식적인 결합은 끊고 의식적인 결합을 새로 하라는 그거죠. 예. On a different level of awareness. 예. 인식의 다른 차원에서 이 셀프와 재결합을 하라라는 바로 그 지령을 받고서 이제 우리 인류는 진화를 시작한 것입니다. The weight of guilt. 자, 죄책감의 무게는 is not only personal. 개인적이기, 개인적이기만 하지는 않다. 예. 우리가 뭐 우리 엄마 아빠를 배신했다고 하는 그런 죄책감, 그걸로만 죄책감이 형성되어 있지는 않다라는 말인 거죠. For 왜냐하면 each of us, 우리 각각은 bears some unconscious guilt, 어떤 무의식적인 죄책감을 또 가지고 있어요. 뭐에 대해서? For the general criminality and inhumanity of mankind. 인류의 인류의 어떤 범죄나 아니면은 비인간성에 대한, 예, 우리 인류 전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 범죄성과 비인간성이 있잖아요. Which one reads about daily in the newspapers. 그걸 우리는 어디서 봐요? 매일매일 신문에서 읽을 수 있잖아요. 이 인류가 얼마나 많은 범죄를 저지르고 있고 게다가 또 비인간적인 일을 하고 있는지 뭐 뉴스만 보면은 맨날 뉴스 인터넷 넘쳐 그냥 아주 그냥 넘치죠, 넘쳐. 놀랍게도 우리가 그것의 일부입니다. 그 집단의 일부예요, 내가. 예. 여기에 대해 죄책감이 없다고 하는 사람하고는 절대 상종하지 마십시오. 예. 저, 정말로 같이 있으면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자, 여기 이제 따옴표에 나오는 말이 융이 하는 말인데 아주 심각한 말이 나옵니다, 진짜. 예. Even if juristically speaking, 자, 법적으로 말해서 even if we were not accessories of uh, the crime, 우리가 어떤 범죄의 부속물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예, 그러니까 범죄에 동원된 어떤 그런 수단 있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says 융, 융말이라고 얘기했죠. We are always, 우리는 항상 thanks to our human nature, 우리 인간의 본성 때문에 potential criminals, 잠재적인 범죄자이다.
In reality, 사실 we merely lacked a suitable opportunity. 우리에게는 그저 적절한 기회가 없었을 뿐이다. 근데 뭐 할 기회가 없었냐면은 to be drawn into the infernal melee, 예, melee, melee. 그런 지옥에서나 벌어질 전쟁에 끌려 들어갈 만한 그런 기회가 없었을 뿐이다. None of us, 우리, 우리 중 누구도 stands outside, 바깥에 외곽에 서 있지 않다. 어떤 외곽이냐? Humanity's black collective shadow. 인류의 검은 집단적 그림자 밖에 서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어마어마한 말이죠. 사실 어쨌든 최근에 그 이태원 참사가 있었고, 어, 이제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뭐, 뭐 원인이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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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말이 있는데 뉴스만 틀면 다 남 탓이죠, 사람들이. 예. 그런데 그 뉴스를 보면서 그 화면 밖에서 우리는 또 그놈들 탓을 하고 있죠. 절대 여- 이것에, 이것에 대해서 내가 그, 주- 그 일부라는 나의 참회와 반성은 참 멉니다. 예. 그러나 그 참회와 반성부터 시작을 해야 되죠, 항상. 예. 그리고 내가 지금 당장 해야 할 것을 해야 하는 그 의무로 나가야 되는 게 어, 우리 이제 인류가 어, 해야 할 방향인 거죠. 계속 이 희생양을 찾는 거 있잖아요. 그건 계속 말하, 저번에도 말했지만은 그게 바로 악마인 거예요. 희생양을 찾고야 말겠다라고 하는, 내가 아니라 남 탓이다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예, 그게 이 악마 카드가 상징하고 있는 겁니다. 저 악마를 내 스스로, 나의 것으로 받아들일 때 이 악마를 드디어 초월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For this reason, 자, 이런 이유로 융 says, 융은 말하길, we human beings, 우리 인간들은 do not feel quite right. 어, 딱 옳다고 느끼질 않는다. 언제? When we are behaving perfectly. 우리가 <laughs> 완벽하게 행동을 해도 그렇게 아, 옳다고, 어, 잘했다고 생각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We feel much better when we are doing a bit of wrong. 우리는 조금 약간, 그러니까 아주 많이 잘못이 아니라 조금 잘못을 할 때 사실 훨씬 기분이 좋다. That is because we are not perfect. 그것은 우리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이다. The Hindus, when they build a temple. 자, 힌두교도들은 어, 그 사원을 지을 때 leave one corner unfinished. 한쪽 구석을 미완성 상태로 남겨둔대요.
Only the gods make something perfect, man never can. 예. 오직 신만이 완벽한 어떤 것을 만들 수 있고 man never can. 인간은 결코 그럴 수 없기 때문이다. 없다. 이것을 받아들일 때 모든 것이 편안해지겠죠. 예. It is much better to know that one is not perfect. 우리가 완벽하지 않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 훨씬 낫다라는 거죠. 예, than 그러면은 one feels much better. 우리는 훨씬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 image of perfection, 어떤 완벽이라는 그 이미지가 예, 심지어 실지하지도 않아요. 그냥 이미지인 거예요. 예, 그 이미지가 is so ingrained in our culture. 우리 문화에 너무 깊숙하게 뿌리가 박혀 있어서 that we feel guilty. 우리는 또 죄책감을 느끼는데 언제 죄책감을 느끼느냐? When we can't achieve it. 우리가 그 완벽함을 예, 달성할 수 없을 때 또 죄책감을 느껴요. 예. 야, 진짜 사는 거 너무 힘들죠? 아니, 완벽해도 죄책감을 느끼고 완벽하지 않아도 죄책감을 느끼면 어쩌라는 겁니까, 정말. 아, 참, 한 가지만 해야지. <laughs> 어, 그렇다. 음. We sometimes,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need a scapegoat. 자, 드디어 희생양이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예. Scapegoat, 희생양이 필요한데 to help us bear the weight of our all too human imperfections. 예. 그래서 너무나 인간적인, all too human 하면은 너무나 인간적인 뭐예요? Imperfections, 불완전인 거죠. 예, 이 불완전함에 weight, 무게를 bear, 견디는데 help, 좀 도움을 받기 위해서 그래서 희생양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는 어, 뭔가 잘 됐을 때 느끼는 죄책감은 아 죄책감도 혹은 잘못됐을 때 느꼈던 죄책감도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나눠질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나눠질 대상이. 그게 바로 희생양이었고 이제 요걸 옴팡지게 뒤집어 쓴 게 악마입니다. Otherwise, 자, 그렇지 않다면, 즉 희생양이 없다면이라는 뜻인 거죠. 희생양이 없다면 we project these, 우리는 이러한 죄책감을 onto our friends and relatives, 우리의 친구들이나 아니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투사를 하겠죠. 예, 투사를 하거나, 근데 그 투사된 사람을 사실 희생양으로 부르기도 해요. 예. Or 아니면은 are crushed by their weight. 우리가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 무게에. 예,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우리가 부서져 버릴 수도 있다.
The devil made me do it. 악마가 나, 나를 그렇게 하게 만들었어요. We say, 우리는 말합니다. Half in earnest. 근데 이런 말을 할 때 절반 정도는 진지한 거예요. 예. When we have done something less than perfect. 예. 우리가 어, 완벽하지 않은 어떤 일을 했을 때, 예, 그럴 때 이제 아, 악마가 그렇게 했나 봐요. 그러니까 뭔가 실수를 했을 때 그러는 거죠. 예. 아니면 또 이렇게도 말을 해요. I don't know what the devil got into me. 예. 악마가 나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모르겠다. 혹은 악마가 아무래도 그때 내가 뭐에 씌었나 보다. 이런 말 하는 거 있잖아요. 예. 바로 이렇게들 말을 해요. 예. 자, 이럴 때 the devil, 악마는 is a useful scapegoat. 아주 유용한 희생양이다. 예. 그러게요. 하나님이 시켰다고 할 수는 없잖아. <laughs> 실수를 해놓고 <laughs> 악마가 시켰다고 해야지. <laughs> 아니면 뭐 조상님이 시켰다고 할 수도 없고. 그쵸? 예. 굉장히 유용하죠, 진짜 악마가. In commenting on the psychological function of the scapegoat. 자, 이 희생양의 psychological function 하면 심리적 기능인 거죠. 예, 심리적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융 makes this profound statement. 융은 이제 앞으로 나올 것 같은 그 다음과 같은 아주 심오한 말을 했다라는 거죠. 예, 어떤 말을 했냐면은 따옴표 안에 있는 게 융의 말입니다. This is the deeper meaning of the fact. 이게 바로 아주 깊은 의미인 거다. 더 깊은 의미라는 거죠. 뭐가 더 깊은 의미라는 거냐면은 The fact that Christ as the Redeemer was crucified between two thieves. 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두 명의 도둑들 사이에서 십자가에 매달리셨죠. 예. 그래, 그러, 그 사실에 깊은 의미가 바로 이 희생양의 의미에 있다라는 거예요. These thieves, 이 도둑들은 in their way, 어떤 면에서 were also redeemers of mankind. 어, 인류의 구원자였고 이 도둑들도 they were the scapegoats. 그들은 속죄양이었다. 여러분 이 말 이해 가십니까? 혹시 지, 교회를 많이 다니셨던 분들은 뭐 신부님이나 목사님이나 뭐 이런 설교를 말씀을 들으시면서 예수님께서 왜 도둑들 사이에서 돌아가셨는지에 대한 어떤 신학적인 해석들 있잖아요. 그런 걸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예. 저도 그런 신학적 해석들에 대부분 동의하고 그리고 굉장히 감동적인 부분이에요. 암튼 저는 그 공관복음에 나와 있는 그 예수님 특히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부터 이제 예, 골고다 언덕까지 가서 그 모든 일은 감동 감동이에요. 저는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이든 아니면 신화적으로 만든 이야기든 간에 거의 완벽해요, 진짜. 예.
그 중에서 이제 이 도둑들 둘 사이에서 돌아가신 것도 굉장히 그 십자가에 매달리신 것도 아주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죠. 예. 저는 그걸 오늘 한 좀 두 개 정도 이렇게 하면은 먼저 왜 그 도둑들이 속죄양이었냐라는 거에 포커싱을 맞춰보면은 먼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단 게 결국 누굽니까? 인간들이잖아요. 예, 어리석은 인간들이었죠. 예. 그러니 그 어리석은 인간들을 대신할 어떤 그 속죄양이 필요하죠. 예, 예. 그래서 이 두 명의 도둑은 어찌 보면 그런 인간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어떻게 예수님을 혼자 매달아요. 예, 그러니까 같이 매달린 어떤 그런 어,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그 십자가에 나란히 어쨌든 매달렸다라는 것만으로 그 인간의 그 어리석은 죄를 좀 대신했던 그런 속죄양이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인간들의 어떤 그 죄책감 있잖아요. 아주 알량한 죄책감이죠, 정말. 예, 그게 뭐예요? 우리가 그 구원자 그리스도로 사형을 시킨 게 아니라 도둑인 줄 알고 아이고 실수했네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진짜 너무나 알량한, 알량한 거죠. 예. 바로 그걸로 어, 도둑인 줄 알고 우리가 십자가에 매단 거야 라는 변명을 해줄 수 있는 요 알리바이를 도둑들이 역할을 하죠. 예. 그래서 우리의 죄책감을 진짜 무슨 모래보다도 조금 감, 감해주는 그런 역할을 바로 이 도둑들이 했죠. 예. 그런 어떤 심리학적인 의미로 해석을 할 수도 있다라는 뜻입니다. 예. 이게 바로 어쨌든 그 속죄양 혹은 희생양의 의미인 거죠. 근데 어, 융이 이제 거대하게 말해서 그렇지만 우리가 살면서 살면서 이렇게 예, 나의 나의 알량한 알량한 그 죄책감을 좀 어떻게 덜어보고자 말도 안 되는 이런 걸 하는 거를 발견을 할 때마다 정말 부끄럽고, 예, 정말 부끄럽고 쪽팔림을 이제 겪게 되는데 그때 이 데블을 보시면 됩니다. 데블 카드를. 예. 아, 제가 그 이 도둑들 십자가 이 얘기를 하면은 정말 인간인 게 쪽팔려서 인간인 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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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런 인간이라니 내가 하면서 다시 한번 그 인류의 인류에게 드리워져 있는 그 검은 <laughs> 검은 집단적 섀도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우리가 아직은 이런 집단의 일부라는 거를 잊어버리지 말고 더 겸손하고 더 참회하고 예, 더 어, 기도하고 그러면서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잘난 척하지 말고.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